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수원지방법원에서 있었던 흥미로운 부동산 분쟁 사건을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풀어서 설명해 드릴게요. 등장인물과 배경 이야기. 이 사건에는 세 명의 주인공이 등장합니다. A씨, B씨 그리고 C씨입니다. A씨는 시흥시의 땅을 사서 천구백구십구 년에 상가빌딩을 직접 지은 분이고, B씨는 그때 공사관리를 맡았던 분입니다. C씨는 이 상가빌딩의 분양을 담당했던 분이에요. 이 세 분은 상가빌딩을 함께 소유하고 있었는데 지분이 달랐습니다. A씨가 절반인 이분의 일, B씨와 C씨가 각각 사분의 일씩 가지고 있었어요. 그런데 실제로 상가들을 세주고 관리하는 일은 C씨가 도맡아서 해왔습니다. 문제의 발단. C씨는 오랫동안 A씨와 B씨로부터 위임을 받아 상가 임대 업무를 처리해왔습니다. 임차인들로부터 받은 보증금도 C씨가 모두 관리하고 있었죠. 그 총액이 무려 사억 칠천만 원이나 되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C씨가 A씨와 B씨를 상대로 이 건물을 나눠 갖자며 공유물 분할 소송을 먼저 제기했습니다. 그러자 A씨와 B씨도 맞대응으로 그동안 C씨가 가지고 있던 임대 보증금을 우리 지분만큼 정산해서 돌려달라고 소송을 낸 것이 이번 사건입니다. 양측의 주장. 원고들인 A씨와 B씨의 주장. C씨가 우리 위임을 받아 임대 관리를 해왔고 받은 보증금은 우리 모두의 공동 소유다. 따라서 지분에 맞게 나눠달라. A씨는 이억 삼천오백만 원, B씨는 일억 천칠백오십만 원을 요구했습니다. 만약 C씨가 이 돈을 함부로 사용했다면 횡령에 해당하니 손해배상이라도 해달라고 주장했어요. 피고인 C씨의 반박 정산할 의무가 없다. 처음 받은 보증금은 건물 짓는데 다 썼고 지금 보증금은 나중에 임차인들에게 돌려줘야 할 돈이다. 나는 횡령 같은 일을 한 적이 없다. 법원의 현명한 판단. 법원은 이 사건을 다음과 같이 판단했습니다. 먼저 C씨가 A씨와 B씨로부터 명시적 또는 묵시적으로 위임을 받아 임대 업무를 처리해온 것은 맞다고 보았습니다. 그리고 공동으로 임대한 상가의 보증금은 성질상 불가분 채무에 해당하므로 이 보증금은 세 사람의 공동 소유라고 판단했어요. 중요한 점은 C씨가 공유물 분할 소송을 제기하고 A씨와 B씨가 정산금 소송을 제기함으로써 이들 사이의 위임 계약이 묵시적으로 합의해지되어 종료되었다고 본 것입니다.
위임계약이 끝났으니 민법 제육백팔십사 조에 따라 C씨는 위임받은 재산을 원래 주인들에게 돌려줘야 한다는 것이죠. C씨의 변명에 대한 법원의 판단. C씨가 보증금을 임차인들에게 돌려줘야 하니까 정산할 수 없다고 주장한 것에 대해 법원은 임차인들에게 돌려줄 의무가 있다고 해서 공유자들 사이에 정산 의무가 없어지는 것은 아니다라고 명확히 했습니다. 또한 보증금을 건물 공사비로 사용했다는 주장에 대해서도 A씨와 B씨가 이를 허락했다는 증거도 없고 실제로 공사비로 사용했다는 증거도 없다고 판단했습니다. 오히려 건물 공사비는 이미 천구백구십구 년 오월 이십구일에 모두 정산되었다는 사실만 확인되었죠. 최종 판결 결과 법원은 A씨와 B씨의 손을 들어주었습니다. 판결 내용. C씨는 A씨에게 이억 삼천오백만 원을 지급하라. C씨는 B씨에게 일억 천칠백오십만 원을 지급하라. 각각에 대해 이천이십삼 년 구월 일일부터 다 갚는 날까지 연 십이 퍼센트의 이자를 붙여서 지급하라. 이 판결은 가집행할 수 있다. 소송 비용은 누가 부담할까요? 가장 궁금해하실 소송 비용 문제. 법원은 소송 비용은 피고가 부담한다고 명확히 판결했습니다. 즉 패소한 C씨가 이번 소송에 들어간 모든 비용을 혼자 부담해야 합니다. 승소한 A씨와 B씨는 소송 비용을 전혀 부담하지 않아도 되는 거죠. 이 판결의 의미. 이 판결은 공동으로 소유한 재산에서 발생하는 수익을 한 사람이 관리한다고 해서 그 사람 혼자 가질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점을 명확히 했습니다. 특히 위임관계가 끝나면 위임받은 재산을 즉시 반환해야 한다는 법적 원칙을 재확인한 중요한 사례입니다. 오늘 설명해드린 판결이 여러분의 법률 상식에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